사랑이 뭔지 아냐고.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!
심영보.
아, 씨, 미친놈인가.
왜?
아, 아니, 뭐지. 내가 최근에 좀 연락하는 여자애가 있단 말이야.
여자 있어 너?
아, 최근에.
누구?
그냥 동네.
아, 누군데?
아는, 아, 아니야, 형.
이름 뭔데? 내가 알 수도 있어.
아, 아무튼 연락하는데 자꾸 남자한테 전화 와, 한 번씩.
응.
나한테 막 요, 요, 뭐라 해, 욕해.
너한테 욕을 한다고?
뭐, 막 연락하지 마라, 만나지 마라.
그럼 뭐야?
몰라. 아.
남자친구 아니잖아. 없잖아.
없. 네, 여보세요? 네. 남자를 만나든 말든 아저씨가 뭔 상관이 있는 당신이. 상관이 없잖아요. 아니, 지영 누나 내 여자라고요. 지영이 내 여자라고. 누나 내 여자라니까! 아, 승질나네 진짜.
뭔데?
하, 미치겠네 진짜. 야, 너 한마디만 더 반말하면 확 뽀사버린다. 가만 안 둔다. 전화하지 마라, 알았냐? 지영이 내 여자니까 건들지 마. 내 심장이 지영이를 원하고 있어. 뭐? 이 심장 두 개라고 장난치냐 지금? 아, 끊어. 아, 전화하지 마. 나한테 전화하지 마 이제. 아, 스트레스 받네 이거 진짜. 아.
영화 찍는 거 아니지?
응?
오디션 그런 거 아니지?
뭔 소리야. 아, 짜증난데.
아, 멘트가.
아니 뭐 일 분에 한 번씩 전화해서 뭐 어쩌라는 거예요. 아저씨 일로 오세요. 여기 가평이에요. 내 마음이 더 설렜다고요. 지영 누나한테. 내 마음이 원하, 원한다니깐요. 누나 심장이랑 내 심장이랑 서로 끌린다니까. 아저씨 그런 느낌 모르잖아요. 알아요? 아저씨 뭘 알아? 뭐? 나도 다 탔어. 다 심장 막 탔어. 나도. 좋아. 사랑한다고. 내가 더 사랑한다고. 아, 진짜 씨. 아저씨 얼마나 사랑하는데. 내, 내가 더 사랑해. 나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. 욕하지 마요. 아씨.
왜? 어? 왜 그래? 야, 근데 그 남자는 좀 이상하다. 내가 들어보면은 이상해. 너, 너도 좀 이상한 것 같은데?
이해가 가, 형은?
통화를 왜 그렇게 해?
뭘.
여자한테 통화를 해봐. 전화 온다고 자꾸.
아, 그럼 또 스트레스 받게 하죠. 내가 그렇게 짐이 되긴 싫어. 난 그 한 여자한테 그렇게 막 짐을 만들어주긴 또 싫어.
나만 힘들면 돼. 나만 힘들면 되고.
응.
내가 사랑하는 여자, 그 내 여자는 이런 걸 모르게 해야지.
너 몇 살이지?
서른두 살. 알겠다고요. 뭐 지금 몇 번째 전화하는 거예요. 사랑이 뭔지 알아요? 사랑이 뭔지 아냐고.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! 지영 누나 나한테 돌아온 거라고. 그니까 부메랑이라고. 아, 돌아오거든 말, 그냥 사랑이 돌아오는 거라고요. 평생 이렇게 설레어본 적 처음이라고, 한 여자한테. 이 여자가 내 여자라고. 지영 누나한테 연락하지 마. 확 부셔버린다. 나도 참는데 한계가 있다고, 한계가. 지금 거의 다 왔어. 알아? 권투 배웠어. 끊어. 연락하지 마세요, 이제.
야, 뭔, 뭔데?
존나 열받네, 진짜.
아니, 전화하지 마.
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아, 스트레스 받아, 씨.
왜 그래? 왜 그러냐고.
진짜. 나한테 뭐 사랑 이런 것도 허락 안 되는 거야?
너 사이코지? <laughs>
뭔 소리야.
아니야?
이 여자 내가 지켜. 사랑해. 사랑한다고!
야, 뭐하냐? 영화 오디션 보냐?
뭔 소리야. 열받, 열받는데 웃기지 마. 사랑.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!
그만해, 미친놈아! 그만해!
왜?
적당히 좀 해, 진짜! 네 사랑, 뭐, 네 사랑이 누군데?
알았어.
보여주고 얘기해! 사랑.
알았어.
아우씨, 지겨워 죽겠네, 옆에서 자꾸. 그만해, 좀!
뭘 그만해. 계속.
연기 그만하라고, 이제.
뭔 연, 연, 연기 같아 지금?
사랑 돌아오는 거, 돌아오는 개뿔 돌아와. 사랑을 해본 적이나 있냐? 없잖아. 병신. 카메라 어딨어? 카메라 어딨어? 어? 아니, 적당히 해야지, 이걸.
내 여자 건들지 마!
니가 건들지 마!
아이씨.
아, 질렀더니 배고프다. 고기 먹자.
아, 아이씨.
아, 됐어.
밥해.
어?
너 밥만 먹어.
삼겹살 내가 굽게. 그리고 삼겹살 내가 구울 거야!
가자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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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그만해!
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.